요즘 기업 경영에 꼭 필요한 ESG. 하지만 중소기업은 대응이 쉽지 않았는데요. 이젠 걱정 마세요. KB국민은행이 ESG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힘껏 도와드릴게요. KB국민은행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함께 중소기업 ESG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거든요. KB국민은행은 이번 협력을 통해 ESG 선도기업을 위한 자금 지원을 확대하고 ESG 자가진단 및 우수 사례 공유, ESG 심층 컨설팅 제공, 중소기업 ESG 인력 양성을 지원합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 회사가 얼마나 ESG를 잘 실천하고 있나 알아볼 수 있는 KB ESG 자가진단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는데요. 번거로운 서류 절차 없이도 KB 기업 인터넷 뱅킹을 통해 진단받고 결과 보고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우수기업으로 선정되면 우대금리 등 다양한 혜택도 제공합니다. 이제 KB국민은행이 중소기업을 위해 제공하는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지원을 통해 ESG 경영을 한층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함께 누려보아요.